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오, 와.
시우야, 너 뭐하냐?
나 TV로 골목식당 보고 있는데, 아, 나도 나중에 저 백종원 아저씨처럼 고깃집이 하고 싶어졌다.
<gasps> 정말? 너 고깃집 하면 되게 좋겠다. 그러면 너 고깃집 하는 데 가서 나 맨날 공짜로 고기 먹을 수 있잖아. <laughs>
형이 공짜로 고기를 먹으려면 내가 공짜로 줘야 되는데 나는 공짜로 줄 생각이 없지.
공짜로 먹으려면 공짜로 했는데 공짜로 했는데. 뭔 소리야?
형아, 나 나중에 고깃집 잘하려면 연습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가?
그러면 내가 고깃집 사장님 할 테니까 경아가 고깃집 손님 역할 한번 해줄래?
식당놀이 하고 싶은 사람! 좋아요! 구독!
오, 손님이 왜 없지?
안녕하세요.
문 열고 오셔야 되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가게 자동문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몇 분이세요?
한 명입니다.
편하신데 앉으십시오.
어디 앉아야 좋을라나?
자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구나.
<laughs> 어떤 걸로 드릴까요, 손님?
<laughs> 돈가스 주세요.
여기 고깃집인데요.
아, 맞다. 그러면 이 집은 뭘 잘하나요?
저희 가게는 삼겹살이 제일 맛있습니다.
아, 삼겹살!
네!
갈비살 주세요.
삼겹살 달라 그래야지.
갈비살 먹고 싶은데.
아, 물어보고 추천을 했으면 그걸 먹어야 된다.
아, 그러나?
그래.
그러면 삼겹살 주세요.
제 예상대로네요. 알겠습니다.
네.
삼겹살 나왔습니다.
삼겹살이야?
삼겹살이잖아.
종이 같은데?
아니다, 고기다.
종이 같은데?
대패 삼겹살이다.
아, 대패 삼겹살!
그래서 얇은 거다.
아, 알았다.
자, 고기 나왔습니다.
네, 젓가락은 어딨나요?
젓가락, 여기 있잖아요.
여기요.
네.
아, 여기 있구나.
그건 숟가락인데.
아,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조금 더 앞에. 조금 더. 조금 더. 오, 고기, 고기.
여기, 여기.
응.
아, 젓가락.
아, 젓가락입니다.
네. 그러면 고기를 구워볼까요?
네, 고기를 올려주십시오.
그래서, 오, 소리가 막 그냥, 오, 소리, 소리, 소리. 고기 같지?
우와! 우와!
불 좀 줄일게요.
와, 이 집은 연기가 하나도 안 나네요.
저희 집은 환풍기가 엄청 잘 돼 있습니다.
환풍기 소리도 안 나는데. 이제 좀 나네. 아, 근데 고기 소리가 안 나네. 아, 환풍기 소리가 안 나고, 고기 소리가 안 나고, 환풍기 소리가. <laughs> 자, 근데 이거 고기 언제 뒤집어요?
이제 익은 것 같습니다.
뒤집으면 되나요?
네. 오, 고기가 익으니까 이렇게 노릇노릇해졌죠?
우와! 좀 잘라주세요.
알겠습니다. 집게, 집게, 가위, 가위.
집게. 가위, 가위.
집게로 잡아서,
네. 왜 자를 때 굽는 소리가 나지?
기분 탓입니다.
아, 기분 탓이구나. <laughs>
고기가 다 익은 것 같으니까, 맛 좀 보십시오.
아, 그럴까요? 엄청 맛있네요.
왜 안 드세요?
먹었는데요.
여기 있는데.
고기가 되게 맛있다.
여기 있는데 제가 먹여드리겠습니다.
좀 됐는데.
손님은 왕, 한 입만 드시옵소서.
뭐냐.
입에서 아주 그냥 살살 녹지요. <laughs>
안 녹는데요. 아, 이게 맛이 없는데.
저희 집 고기는 쌈을 싸 먹으면 진짜로 맛있습니다.
네. 아, 쌈 싸 먹으면요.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알겠습니다.
깻잎이랑 고추랑 마늘이랑 쌈장 나왔습니다.
뭐야.
쌈이잖아.
이거 종이 같은데.
쌈이다.
종이 같은데.
대패상추다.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다 싸먹나요?
상추를 놓고 고기를 올리십시오.
상추를 넣고 고기를 올렸어.
그 다음에 마늘도 하나.
여기 이게 마늘도 하나.
그 다음에 매운 거 좋아하십니까?
네. 매운 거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안 매운 고추를 준비했습니다.
안 매운 고추구나.
자, 고추를 요 끝에만 똑 따서 통으로 드시지요.
네. 네. 근데 사장님, 고추가 뒤에가 흰색이네요.
네? 네. 빨리 드셔보십시오.
다 먹으라고?
드셔야지요. 돈 내고 먹으러 오셨잖아요.
아이 참.
아, 잘 먹었다.
손님 맛있게 드셨습니까?
예, 뭐 맛있게 먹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는 자랑 같아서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저희 집 가게가 TV에도 여러 번 나왔습니다.
뭔데요? 집이에요?
네!
어디에요?
그것이 알고 싶다! PD수첩 사건 25시.
좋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나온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그러면 일단 뭐 계산해 주세요.
오, 알겠습니다. 삼겹살 1인분 드셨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총 275만 5,500원 나왔습니다.
200? 왜 이렇게 비싸요?
아, 저희 집 고기는 특별히 들어가는 재료가 많습니다.
무슨 이거 1인분인데 뭐가 들어가는데요?
아유, 색연필이랑 종이값이 무시 못해요.
그것이 알고 싶다 나올만 하네.
<laughs>
좋아요.
어렵네.
시우야, 너는 고깃집 사장님 하면 안 되겠다.
응? 아무래도 연습이 부족한 것 같다. 내일 한 번 더 해보자.
연습 때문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런가? 너희들은 나중에 꿈이 뭔데?
나중에 뭐 되고 싶은지 댓글로 적어줄 사람!
저요!